땅 모양은 이렇게 조각패처럼 생겼어요. 여기 농막 파란 지붕, 그 뒤에 집 하나 있고요. 뒤에는 다 산이고요. 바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뚫은 도로. 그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제천 시내가 나와요. 제천 시내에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뭐 그리 멀지는 않고 그냥 세컨하우스 놀이터로 쓰시고 계세요. 이분도 그런 용도로 쓰실 분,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이렇게 농막 하나 만들어 놨고 하우스 하나 만들어 놨고. 안녕하세요. 제천 배리굿 부동산입니다. 여기 이제 사이곡리, 단양군 영춘면 사이곡리인데 여기 길이 새로 뚫렸어요. 전에 이제 좁비탄 길이었는데 지금 길이 싹 뚫렸어요. 그래서 이 바로 길 옆에 이쪽이 이제 물건이 나온 거예요. 길 옆에 이제 농막 짓고 계신 분인데 제천으로 나가시겠대요. 제천으로 나가신다고 요거를 물건을 내놓으셨는데 여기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이백이십사 평 지목은 전이에요. 이 지금 현재는 이, 이 길을 요렇게 이쪽으로 진입을 하는데 여기 이제 도로공사에서 이분한테 어느 쪽으로 길을 내줄까 이래갖고 이분이 저쪽 하우스 뒤로 내달라 그래갖고 오월 말에 공사를 해주신대요. 그럼 여기를 사시는 분은 우선 계약금 넣고 저기 진입로 되는 거 보고 잔금 치르시면 돼요. 여기 바로 밭 옆에 개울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물이 뭐 갈수기니까 더러워요. 근데 이제 좀 지나면 물은 깨끗해지겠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여기 맨땅을 사셔갖고 여기 이제 관정 파시고 관정을 팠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하수를 쓰고 계시는 거예요. 전기도 다 끌어오고. 그래서 이쪽에 바깥에 수도도 있고요. 그럼 이제 길은 이쪽으로 이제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 길에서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 가드레일 치우고 요 길로 해서 이제 들어오게, 진입로는 이쪽으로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바로 마당 앞으로 차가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을 겁니다. 가끔 이제 고기나 구워 드시고 뭐 이러는 것 같고. 네, 여기 하우스 하나 만들어 놓으셨어요. 마리스 쭉 다 깔고 요런 거는 그냥 놓고 가시고.
여기는 난방은 전기 판넬로 하시고요. 여기 이제 요런 거는 뭘 놓고 가실지 안 가져가실지 물어봐야 되고, 에어컨도 있고요. 이 전기까지 전부 다 이분이 다 전기하고 관정, 저기 지하수 관정 파고 그렇게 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돈은 좀 들었다고 하시네요. 뭐 혼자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죠 뭐. 하시도 이쁘네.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도 넣어놨어요. 그냥 몸만 오셔갖고 저길로 세컨하우스 이런 식으로 쓰신대요. 그리고 길 바로 옆이니까 일로 길이 나면은 뭐 바로 옆이니까 진입하시기에도 문제가 없고요. 바로 옆에 또 개울도 있고, 여름에는 물이 좀 깨끗해진대요. 물이 많이 흐르면. 여기가 지금 제천 시내에서 한 삼십 분 조금 더 걸렸습니다.